맛있다.
핫소스.
아, 식당이요?
아직도 창피해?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할 거 뭐냐면은 추격전을 많이 하는데 추격전 할 때마다 거의 나오는 글이 뭐냐면은 항상 히치하이킹을 한다.
길다 길다. 핫소스 히치하이킹 대결.
룰 굉장히 단순합니다. 여기 대전역이거든요. 여기서 저희 집까지 히치하이킹으로만 빨리 오는 사람이 이기는 아주 단순한 게임이에요.
나한테 맨날 승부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면서 이런 걸 왜 제의하는 거야?
언더독.
이긴 사람 뭐 할래?
이 사람.
손 불알하기. 이렇게 하면 강아지 이렇게 오는 거야. 왕 미용 왕.
아니, 이 새끼는 뭐 지가 이기는 것처럼 시뮬레이션을 다 돌리고 있냐?
아니, 내가 이기지.
주소를 정확하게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오송이란 단어 쓰지 않기. 출발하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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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줘.
시작! 아, 네.
왜 안 뛰어?
둘 해가지고 지금 동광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쪽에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 뭐하냐?
구라.
응?
아, 원래 같으면 나 분량도 안 만들어. 여기서 나가는 사람 그냥 잡아버려.
그게 가능해?
아, 가능하지.
불쌍한 표정 바로죠? <laughs>
해줘. 나는 걱정되는 게 뭔지 알아? 이렇게 할 때 비행기도 보고 태울까봐.
아,
그게 걱정이야. 헬기랑.
아, 네, 성민씨. 빨간색 아스널 티랑 검정색 맨유 티가 딱 봐도 그냥 같은 새끼 둘 태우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자. 아, 편하네 오늘.
나 따라오는 거야,
너 이 정도 여유면은 그냥 직통으로 가겠다는 소리야?
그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김선웅이다 나오면 오늘 오송이야 이렇게 하고 아, 이제 돌아갈 수 있겠어 이런 말 하면은 아, 머릿속에 다 있어.
어. 어. <laughs>
선웅이 형! 선웅이 형!
어, 그냥? 그냥 돼?
여기 있어요.
아, 저요?
<laughs>
저 혹시 여기 타도 되나?
빨리 형, 빨리 타세요.
진짜요?
야, 그냥.
왜 여기 있어요?
아, 저희 잠깐 여기 놀러 왔다가 아, 핫소스 좋아하시나 봐요.
저 진짜 엄청 좋아해요.
아, 진짜요? 예! 목적지가 혹시 어디 여쭤봐도 되나요?
대학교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면은 거기까지 일단 이렇게 가야겠네.
그쪽으로 일단 갈까요?
네네네, 뭐, 아, 편하신 대로 저희는 목적지를 말씀 못 드려가지고.
오송에 또 친구가 있긴 한데.
어, 우리 또 사시는 곳을 안 해.
흥덕구 아니실까요?
<laughs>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아? <laughs>
아니, 제가 고백할 것도 있고 해가지고.
뭐, 어떤 거죠?
제가 맨날 가지고 다녀요.
어?
아, 우와!
뭐야 이거?
포토카드네요?
헐, 김선응.
맨날 가지고 다니고 항상 용모 단정하기 전에 형 얼굴을
와! 아, 진짜요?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아, 선흥 부인이에요, 선흥 부인. 아, 선흥 남편.
부인 맞아? <laughs>
와, 뭐 하시다가 이렇게 지나가신 거예요, 여기?
이제 대전역에 친구 만날 사람 있어가지고 만났는데 걔는 그냥 버려두고.
네.
알았어요.
저 맨날 자기 전에 로켓 듣고 일어나서 로켓 듣고 시작할 때도 로켓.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니, 내 포토카드 저기 걸린 게 너무 충격이다.
이거 중고차 값 떨어질 것 같은데 저거.
올라가죠.
아, 왜 그래?
<laughs>
형 식사는 하셨어요?
아, 아니요, 저희 이제 가서 먹으려고.
아, 저 그 근처에 맛집 많은데 혹시 같이 가실래요?
약 300m 앞 시속 30km
원래 그 친구랑 가려고 했었던 건데 형들이랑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뭐, 아니.
아예 그 친구를.
제가 사드릴게요. 형.
구역입니다.
아니요, 제가 아니요.
제가 또 언제 이렇게.
아, 저희가 아무래도 이게 대결이다 보니까
아니에요.
아, 근데 얻어먹는 것까지는 좀.
아니 근데 제가 사드린다니까요.
우리가 빨리 가긴 해.
아, 그럼 안 내려줄 거예요 여기서. 제가 사드릴게요 진짜.
<laughs> 계속 돈다고요?
저 이렇게 있다니까요 형. 햇빛도 안 가려져요 형. 너무 반짝반짝.
<laughs>
중식집 갈게요 지금. 괜찮죠?
새로운 역으로 안내합니다.
아, 네.
네.
제가 사드릴게요 형. 진짜 사드릴게요.
네네네. 어. 아, 근데 지금
식사까지 이제 우리 같이.
아니야, 우리 분량 없었는데.
아, 맞아.
분량.
분량이
<laughs>
아, 형 영광이에요 진짜.
영광입니다, 진짜. 아, 아니.
머리 한번 만져보세요.
아니.
<laughs> 거의 뭐 여자친구.
우리 둘이 같이 앉아야 되잖아.
아니, 옆에 앉았잖아요. 아, 근데 근육이 상당하셔.
사람 죽여봤어요?
형 오늘 안 드시고 가면 제가.
야, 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형 뭐 드실래요?
저는 간짜장 먹겠습니다.
저도 그럼 간짜장 먹겠습니다.
아, 저 괜찮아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아니. 제가 해드려야 돼요. 저 형밖에 모른다니까요. 다 쳐내요 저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먹었어. 와.
이제 형들 노성역 가시는 거예요?
아, 말씀을 못 드려서요.
아, 말하면 안 돼가지고.
경로 안내를 시작할게요. 통행료.
형주 이제 차 탔겠다.
형주 아직도 못 탔을 수 있어.
맞아.
걔는 족밥이야.
그럼 시간이 많겠네요, 형?
에?
이게 대결인데 일단 밥을 먹어서 얼른 가긴 해야 될 것 같은.
제가 밥도 사드렸는데 조금 더 놀면 안 돼요?
뭐 하고요?
옛날에 그 오송 갔을 때 그 근처에 사우나가 있는데 사우나 가시는 거 어때요? 덥기도 하고 시원하게. 선웅이 형 맨날 모자이크 처리된 것만 봤지 실물로 못 봤기 때문에 가보고 싶긴 한데
집에 가서 대결을 끝내고 가는 건 어때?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는 또. 그러면 형 연락처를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 마팔이나?
예?
저 이러고 있는데 힘드시면 마팔이라도 해주세요.
예, 마팔 하시죠.
비밀번호 8888입니다.
아, 이미 팔로우를 하셨네.
팔로우 했죠 저는.
아, 몸이 엄청 좋으시다.
선웅 형한테 보여주려고 열심히 했어요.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형 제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휴게소 들려서 커피 한 잔만 괜찮을까요?
아, 네네네.
형들도 같이.
아, 네.
아, 예.
화장실 간다 그래.
화장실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커피 안 드세요?
예, 이따 먹을게요.
아, 그러면 주문을 하고 저희 화장실 갔다 올까요?
아우, 저 너무 말려서.
저 아메리카노 하겠습니다. 히치하이킹 여기서 해서 도망가자.
야, 여기 히치하이킹 어떻게 해?
나가는 쪽이, 나가는 쪽.
뭐예요? 와, 커피까지 다 시켜놨는데
아니요, 저희가 그게 아니라 썸네일 찍으려고 했어요.
네.
진짜 서운하다.
아니요, 지금 썸네일 찍으려고 했던 거라서.
카페로 가시죠. 네가 사.
와,
제가 살게요.
네가 사, 진짜.
다른 차 타려고 했던 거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형 먼저 가세요.
가시죠.
제 뒤에 갈게요.
저희 그럼 어디 가요?
목욕탕이요.
어? 선웅이만 같이 가면 되나요?
좀 많을수록 좋아요.
아.
아, 배가 좀 아픈데. 아, 나 장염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 나 진짜 심각해 지금. 여기 들어가서 잠깐 화장실 한 번만 갔다 될까요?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빨리 갔어요?
네네네.
빨리 갔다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네.
야! 그렇지! 씨발 올려!
안 쫓아, 안 쫓아. 그냥 택시 타고 가자. 덥다.
컨텐츠고 나발이고 지금 일단 집으로 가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뭔가 오늘 편하게 온 것 같지만 힘들다.
겠지? <laughs> 아, 존나 덥네.
그럼 우리가 진 거야?
이건 컨텐츠를 떠나서 말을 해야 돼.
어.
와, 왔어?
뭐야?
데려다 준다 했잖아요.
나 구해줘. 아니 뭐 계속 목욕탕 가야 된다고 집에
<laughs>
아, 진짜.
겁 너무 많아.
야, 너도 쫄았잖아.
나 안 쫄았어.
아니 세금 잘 내고 완전 나이스하신 분이던데?
목욕 바구니도 있어.
아니 인터폴에 목방울을 들고 있어가지고 왔나 보고.
너네가 그럼 얘기가 된 거지?
아니 우리 너 지인이라고 해서 들어버렸다니까!
빨리 가요. 가요 얼른.
목욕해! 목욕해! 얘 또 더 웃겨! 아, 얘 거다!